예. 이런 갯골 주변에 물이 이렇게 똥물이니 뭐. 에이. 예? 안 보여, 안 보여. 이게 빠져, 이렇게 또 이렇게. 오우, 씨. 이게 빠져. 아, 여기 살짝 보이는 소라가 있는데, 껍데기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그죠? 예? 한번 볼까요? 껍데기야, 껍데기. 아유. 참. 예?
장소라도 이거 뿌연 물을 뒤져보면,
어디, 뽀얀 입술. 하하, 귀여워, 진짜 귀여워. 예? 아, 진짜 귀엽네. 모양은 딱 소라. 진짜 딱.
형태가 완전,
이 형태는 완전히 이제 소라 형태 다 갖춰졌네. 이런 데서 참 찾기가 좋은 건데, 그죠?
이런데.
자박자박한 데서 딱 소라 눈 보고 찾는 재미가 좋은데, 많을 때는 그런데 없어.
근데,
소라가 많지 않아.
아니야. 지금 올라오는데 이제 지금 얘들이 밤에 움직인다니까.
밤에
빠져, 빠져.
빠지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야, 이거 너 빠져. 이쪽으로 올라와. 아우. 그거 너무 빠져.
푹 들어가. 푹 들어가. 자, 여기 바위 밑에 하나, 굿. 자가 살려주고 방생. 아유, 좋죠? 아이, 좋은 게 아니네.
사이즈 그냥.
작네. <laughs> 찾는 재미죠, 뭐. 이건 살아있는데, 예, 그죠? 살아있죠. 이건 숨겨놔야 돼. 빠이빠이. 네. 소라, 그죠? 작아, 작아. 이런 건 살려주고. 담들어, 담들어. 못 잡으라고. <laughs> 돌에 붙어있는 소라. 그죠? 에이, 짱. 에이, 지고. <laughs> 이렇게 툭 붙어있어.
어?
큰 거 하나 툭 붙어있어요.
그래?
응.
여기도 붙어있네.
예. 와. 툭 붙어있어요. 어휴, 박하죠.
응?
와.
그래, 여기도 붙어있다. 어우.
왜 작네?
작아, 작아.
에이, 작아요.
작아.
예?
응. 여기도 있고.
아, 이건 죽어. 방생하고.
여기. 내가 한번 파볼까? 야.
아!
<laughs> 여기. 그거 파봐요.
파봐요.
파봐요, 파봐요.
파봐요. 여보, 여기 파묘.
파묘.
파묘. 없잖아요.
예.
에이.
아니었어? 돌이었어?
없잖아요. 에이.
아, 그럴 수도 있지.
아하.
맨날 100% 맞을 수만은 없지.
에이. 참. 이거 재밌잖아. 이런 게 진짜 재밌는 거거든. 와. 예? 다 쓸만해. 좋습니다.
여기서 점점 나올 것 같은데, 더.
좋습니다.
여기서 찾으면 될 것 같아, 우리는.
자, 잘했다. 응? 딴 데 갈 필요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열심히 찾아.
예? 딴 데 갈 필요 없어. 예?
야, 낙지 새끼 좀 봐. 여보, 낙지 새끼. 낙지 좀 봐. 여기. <laughs> 아우, 귀여워.
와, 씨. 낙지 새끼 봤어요?
진짜 귀엽다.
여러분들?
와.
얼른 살려줘야 할 것 같아.
빨리 살려줘. 멀리 가. 오지 말고 너 왜 가해로 나오니? <laughs> 그래도 많이 컸네.
얼른 살려줘야 돼. 예, 많이 컸어. 예.
많이 컸어요.
야, 빠이빠이.
빨리 가.
야, 빨리 가. 저로. 또 보일라, 저거. 아유.
여기. 여기 많다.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와.
그죠?
있잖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예? 그죠? 또, 여기도 있고. 예? 이건 작네. 이건 하나 살려주고.
봐. 이것도 소라야. 이거 봐봐. 이거 소라라고. 봐. 기가 막히지. 내가 해도 되지.
아, 이봐. 소라.
여기도 있잖아. 이거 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소라.
맞네. 오늘 소라.
좋습니다. 예, 물에 보니까 소라가 있어요. 소라. 좋습니다. 야, 이건 뭐 살아있나, 이거? 이거. 그치? 아, 살아있어. 야, 이런 게 살아있네.
응?
죽었는 줄 알았더니.
살아있어?
예. 4개. 예? 4개, 4개. 5개. 여기도 있네.
거기도 있어.
뭐.
우쪽으로 갔나봐.
어우. 아.
이건 너무 잘아. 너무 잘아.
막 주소에 주소. 아, 주소에 주소. 여기 하나, 여기, 예. 여기 하나 있고.
두 개.
어디? 어? 여기 2개. 예? 예, 3개. 3개. 막 주소에 주소.
여기 있다!
<laughs> 네.
<laughs> 크다!
다 사이즈가 그러네. 좋네.
네, 좋잖아요.
여기 나란히 두 개 있는데.
아, 벌써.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소라들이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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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laughs> 소라들이 조개 껍질 위에 나란히, 나란히.
야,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둘이 나란히 자고 있어요.
응.
에이.
사이즈가 미미하구만.
예. 아우, 크다. 이런 걸 잡아야지, 이런 걸. 이런 걸 잡아야지. 크잖아요. 어떻게 보면 몰라.
큰 게 있어?
봐. 어우, 좋습니다, 아주. 예. 소라, 소라, 참소라, 소라, 소라, 참소라.
웅덩이에 숨어있는 소라를 보시오.
아, 그래. 이거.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도 하나 있소이다.
예, 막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중소라예요. 또 어디 있어요?
여기. 이것도 중소라 같은데. 여기도 있고.
이거.
그거. 거기도 있어요.
이거 큰데?
그거는 그냥 먹을 만한 사이즈네.
예, 그죠, 그죠. 예. 요거는 우리 살려주고, 두 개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사이즈는 안 클 것 같아.
아, 사이즈는 별로 안 큰데, 여기도 있고, 예.
그래도 소라 무덤. 그냥 세입소라.
여기도 있고,
여기 하나.
여기도 있고. 그죠?
그런 거 뭐 찾는 재미지 뭐.
예. 이건 찾는 재미죠.
하나는 방생, 다 방생해.
그죠?
당상 다 방생해부르.
감춰놔. 툭 나와 있네. 야, 씨. 이렇게 툭 나와 있네. 응? 와. 참. 이런 거 누가 차고 왔나? 발로? 아까 물 샜을 때 차고 왔는 것 같아, 발로. 좋아요. 자, 여기 숨어있는 소라. 예. 눈만 보이는 소라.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고.
아, 여기도 있고, 그죠?
여기.
여기도 있고, 그죠? 예.
두 개.
아, 이런 거는
방생해.
돌로 감춰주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무조건 보면 두 개요. 하나, 두 개.
작은 거.
그 작은 건 방생.
여기. 이거 껍데기 여기 있네요.
하나는 껍데기, 그거는, 그건 진짜,
여기 바지락 먹는 소라.
진짜, 진짜 나갔어요.
저 큰 거 보자. 이 지역에서는 그나마 이게 크다. 네, 그런 얘기예요.
와, 이건 크다. 이거는,
나도 이거, 저 이게 더 큰데? 네. 근데, 잘하는데, 예?
응?
밤 되니까 이제 제 실력을 발휘하는데, 어우.
나오기 시작. 예. 그런데 보면은 툭툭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푹푹 나와 있는 거를 사람들이 놓치고 하는 거야.
여기 봐, 여기도 누가 밟고 그냥 갔어요.
크잖아. 그죠?
많으니까 밟고 그냥 갔어요.
어디?
여기. 예, 예, 예. 예, 그지?
예. 아, 이런 거. 이런 거 밟고 모르는 거야, 사람들이. 여기 있고. 예. 서로 세 개. 하나, 둘, 셋. 쌍으로 있어요.
하나, 둘, 셋. 여기도 있어요, 여보.
예.
엉덩이. <laughs> 여기 좀 봐, 큰 거.
아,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그거.
예.
역시 오늘 대박이야, 대박이야.
주간에. 대박이야.
보이시요, 보이셔? 이거 보이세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야, 자가.
자가, 가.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예, 즐거운 해루질하고 즐겁게 귀가를 합니다.
네. 박하지를 몇 마리 잡아와서 오늘은 박하지 튀김 범벅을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하지를 깨끗하게 손질하고 나서 이렇게 튀김가루 묻혀서 튀기신 후에 양념, 고추장 양념하고 마늘 좀 넣고 매콤새콤하게 해서 양념장을 만들어서 양념에 묻혀서 이렇게 먹어보는 걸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그냥 손으로
그냥 손으로 먹어도 되고 그냥 찍어 먹어도
뭐 손으로 먹는 거죠, 뭐. 알았어요.
돼. 부드럽다.
이거 주셨죠.
튀기니까.
양념은 이거 무슨,
고추장 양념에 물엿 넣고 마늘 넣고.
네.
맛있네.
맥주 안주네.
맥주 아니네.
맥주 안주 짱.
아우. 그냥 뼈채 먹어도 되네. 좋네.
응, 키토산.
양념 잘했는데 맛있게?
키토산 이 다리. 제 다리. <laughs> 밥까지.
맛있네. TV에 방송이 돼가지고 한번, 아, 우리도 한번 저렇게 한번 해 먹어보자. 응? 우리도 한번 저렇게 해 먹어보자. 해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아, 맛있네요, 근데. 아, 살. 아우.
딱 먹을 거 요만큼만 잡아온 거다.
한 5마리만 잡아오면 되겠네. 그렇다는 소리입니다. 5마리. 소라 주먹만한 거 5개, 박하지 5개. 됐죠, 뭐. 그죠?
딱 제철에 나오는 거 잡아다가 먹으면 맛있네.
와. 8월 달에는 무더위가 심해서 해루질을 많이 못하고 있어요. 9월부터는 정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다에 갈 때는 날씨를 잘 확인해야 돼요. 안내판의 준수사항은 꼭 지켜주세요. 2인 이상 함께 활동하세요. 위험한 곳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술 마시고 낚시하면 정말 위험해요. 방파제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전화를 신어야 돼요. 갯벌에 빠지면 반대 방향으로 나오고 옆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요. 들물 시간을 확인하고 알람을 맞춰주세요. 갯벌에 혼자 들어가면 안 돼요.